나를 버린 사람을 붙잡고 싶은가요? 아니면 나를 버린 사람이 후회하게 만들고 싶나요? 이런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전남친은 왜 이별을 통보했을까요? 성격 차이? 결혼 문제? 권태기? 여자 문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걸 아셔야 합니다. 어떤 이유가 됐던 간에 남자가 먼저 이별을 통보했다는 뜻은 내 옆에 있는 여자와 헤어져도 아쉬울 게 없기 때문이에요. 쉽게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격 차이나 결혼 문제로 이별을 통보했다고 칩시다. 근데 만약 여자가 수지, 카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외모를 가지고 있는 여자라면? 과연 남자가 쉽게 이별을 통보할 수 있을까요?
응, 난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뭐 그런 남자도 존재하겠지만 대부분은 여자가 큰 문제가 없는 한 오래 만나거나 결혼을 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별 통보를 당했다면 상대방은 아쉬울 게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후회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을 설명드립니다. 첫 번째로 주도권을 가져와야 합니다. 여자도 마찬가지로 미련 없고 단호한 모습을 보여야 해요. 네가 아쉬울 게 없어? 그럼 나도 아쉬울 거 없어. 이런 식으로 서로 갈 길 가자라는 마인드가 필요해요. 물론 여러분들의 진심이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자존심을 지킬 필요가 있어요. 이 자존심은 여러분들의 매력 가치를 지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막 매달리고 싶어도 자존심 때문에 꾹 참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가치를 지키게 되면 남자가 여러분들을 더 이상 쉽게 만날 수 없는 여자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질투 유발을 해야 됩니다. 유치하죠? 네, 뭐 유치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에 휘둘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남자의 입장에서 내가 만났던 여자가 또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것만큼 개빡치는 상황은 잘 없어요. 물론 직접적으로 새로운 남친을 등장시키는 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애매한 질투 유발이 되어야 돼요. 예를 들어 SNS나 카톡에 사진을 올릴 때 커피나 맥주 두 잔 같은 이런 사진들은 여러분들이 남자랑 카페를 간 건지 남자랑 술을 먹으러 간 건지 이렇게 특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남자가 여러분들을 생각하게 만들 수 있어요. 또 다른 예시로 헤어지고 문자를 보내더라도 뭐뭐 하다가 알게 된 남자가 생겼다, 이 정도로만 이야기하는 게 오히려 효과적입니다. 상대방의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직접 새로운 남친이 등장하면 가능성이 없어져서 당장은 힘들어도 금방 마음이 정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대의 객관적인 잘못을 지적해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남자가 전화나 카톡으로 성의 없는 이별 통보를 했다던가, 이별 상황에서 욕을 했다던가, 환승 이별을 했다던가, 이런 상황들에서 상대의 객관적인 잘못을 명분으로 잡아서 확실하게 지적을 해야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남자 탓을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예시로 너의 마지막 행동을 보니까 내 감정이 쉽게 정리가 되네 라는 식으로 상대의 객관적인 잘못을 명분으로 잡아서 확실하게 이별의 원인을 남자의 탓으로 돌려야 합니다. 혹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상대방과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거나 정말 미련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서로 사랑했던 사이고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당했다면 적어도 동등한 위치에서 헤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이별 통보를 당하는 상황이나 아니면 이별 후에 문자를 보내는 상황에 적용시켜서 문자를 보내게 되면 남자는 여러분들에게 이별을 통보한 걸 후회하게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